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이제 주말 밤이네요. 네, 잘들 보내고 계시죠? 자, 일단 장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예, 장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시장 자체는 조금 떨어졌고요. 예, 시장 자체는 조금 떨어졌고, 그리고 엑스알피는 아직 횡보 중이에요. 예, 크게 밀릴 것 같진 않은 상황입니다. 예, 지금 음, 일단 시장이요. 자, 시장이 핸들링 라인 지금 지지받을 수 있는 라인까지 내려오는 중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일단 조금 이탈했다가 예, 감아주는 흐름으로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저는 숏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예, 지금 음, 이제 이십 퍼센트대 수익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곧 정리를 할 거예요. 예, 이제 정리하고 수익 챙겨내고, 그리고 이제 롱베팅으로 타이밍을 갈아탈 예정입니다. 즉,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현재 추세선을 흔들, 흔들고 떨어지는 라인에서 롱베팅을 들어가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예, 공식 맞춰가지고, 예, 공식 뭐 아까 외웠으니까 그냥 같이 한번, 음, 공식 다 암기하고 계시다 생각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오육, 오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alt만 잘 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겠죠? 자, alt만 잘 갈 수 있는 분위기다. 자, 그럼 종목 수량을 한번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일단 스팀 달러는 빼고요. 일단 상폐 예정 종목이라서, 자, 둘, 넷, 여섯, 여덟, 예, 여덟 종목으로, 예, 종목 흐름 좋아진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자, alt만 잘 가는 분위기죠. 자, 종목 흐름 좋기 때문에, 예, 현재 자, 수치와 종목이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 alt만 잘 가는 분위기다. 예, 여기 맞, 맞는 거죠. 지금 alt만 잘 가는 분위기가 오늘 분위기인 거예요. 이제 지금 자, 주말이 끝나가는데, <laughs> 주말 끝나가는데 이제 단타 칠 분위기가 만들어졌죠. 자, 이제 단타 치실 분들, 예, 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그리고 지금 알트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알트장 분위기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종목들 있으면은, 예, 단타 도전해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하지만 뭐 이게 계속 모니터링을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구간 올라가면은 제가 많이 치면은 오십 퍼센트 진짜 백 퍼센트까지도 칠 수 있기 때문에, 예, 조금 관심, 단타 쪽으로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조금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안내를 드렸었어요. 자, 스트라이크 뭐 근데 이십 퍼센트 찍고 그냥 빠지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예, 단타 조금 되시는 분들이 도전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코린이 분들은, 코린이는 예, 손절 못하면은 예, 안 된다. 예, 손절 못하면은 도전을 조금 일단 연습을 좀 하고 하세요. <clears throat> 자, 코린이 연습 구간 알려드렸습니다. 자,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 종목이 열 개 이상 나올 때, 자, 열 개 정도 될 때, 즉 불장 분위기에서만 일단 연습을 처음에 시작하셔라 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승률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나온다. 예, 그러면은 아홉 개로 내려가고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줄여 나가시면서 <clears throat> 좀 이지 모드에서, 예, 이지 모드에서, 예, 점점 점점, 예, 뭐 올라, 올려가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일단 장분위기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일단 단타 분위기입니다. 예, 단타 치실 수 있는 분들은 단타 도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장도 오늘 알트만 지금 잘 갈 수 있는 분위기, 예, 요 분위기로 지금 바뀐 상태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단타, 단타 쪽으로 조금 방향을 잡으시는 분들은 단타 도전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뭐 스테픈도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스테픈 알, 알파코크 조금 지켜보시다가 이십 퍼센트 혹시나 넘어가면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플러스 이십 종목은 코린이도 <clears throat> 손절, 예, 자신 있는 분들은 도전 추천드릴게요. 자, 설명드렸듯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예, 올라가면은, 예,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지금, 예, 요거 계속 강조 드렸었어요. 제가, 예, 매 영상마다 항상 강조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은 날은 스트라이크 많이 보시고 진입하셨으면은 괜찮았겠죠? 지금 차트 흐름 자체는 이제 거의 끝나가요. 스트라이크도. 예, 여기서 뭐 더 올려줄 수도 있겠지만, 예, 어, 현재는 일단은 꺾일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미 지금 너무 많이 올렸기 때문에 한번 꺾어 갈 거로 봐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십 퍼센트대 도전했으면 괜찮았겠네요. 예, 잘 드셨을 겁니다, 이거. 자, 아무튼 뭐 알려는 드렸는데 뭐 결국 모니터링 싸움이라, 예, 모니터링이 좀 되셔야 돼서 어쨌든 단타 쪽으로 방향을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예, 뭐 한 시간마다든 뭐 한 뭐 본인의 시간을 좀 정하세요. 예, 정하셔서, 예, 모니터링 시간을 좀 여유 있게 뭐 네 시간 한 번이든 다섯 시간 한 번이든 여섯 시간 한 번이든, 예, 본인 시간 되시는 대로 좀 모니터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알트장 분위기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쭉 튀어, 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이제 변동성이 커야, 예, 결국 단타 했을 때 먹어낼 게 많은 거예요. 확률도 높아지고요. 변동성이 커야 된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알트만 달릴 수 있고, 이제 리플은 잘 가고 있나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는 일단 횡보 그림 중이고요. 예, 그리고 분봉 차트상은 일단 흐름은 좋진 않아요. 하지만 분명 눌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현재 흐름상은.
음, 일단 그래도 뭐 조금 조금 더 눌릴 거로 보이고 있어요. 일단 예, 한 삼천오백구십 원까지는 한번 더 눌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자, 삼천오백구십 원까지 눌렀다가 조금 흐름 돌려나가기 시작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좋은 흐름을 만들었는데 지금 못 치고 나가고 있어요. 못 치고 나가고 있다. 좀 아쉽습니다. 지금 뭔가 분위기가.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일단 마, 좀 빠지, 뺐, 뺐다 가는 것도 마음의 준비를 하자. 자, 일단은 뭐 삼천육백 원 라인에서 돌려준 상태인데 지금 요 라인에서 지금 잘 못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올려줄 거면 오늘 좀 올려 나갔어야 되거든요, 제가 볼 때. 음, 그렇습니다. 자, 일단 분위기상 제가 말씀드렸던 요 패턴에서 지금 좀 횡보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분명 어 조금 눌려줄 만한 자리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서 슬슬 턴을 돌려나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하지만 분명 눌러주는 자리긴 맞다. 예, 눌러주는 자리예요. 예, 지금 흔들어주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어요, 제 눈에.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네, 일단 어제 좋은 흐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마 오늘 새벽 이용해서 조금 올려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항상 설명드렸듯이 예, 직장인분들한테 시스템이 불리하게 되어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 차트 많이 안 보는 시간에 변동성을 좀 많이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실 거면은 웬만하면 받쳐서 하시고, 예, 매, 웬, 어, 그러니까 주문을 항상 미리미리 넣어두시는 게 훨씬 좋아요. 예, 본인들이 딱 보시고 아, 매수해야겠다 하시는 때는 좋은 타점이 안 나올 겁니다, 보통. 예, 제가 구십 퍼센트 확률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주문을 항상 미리미리 넣어두는 습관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엑스알피는 일단 좋은 흐름 만들어 놓은 상태고 지금 흐름은 좋지는 않은데 분봉상으로 일 분 봉상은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삼십 분 봉도 조금 뺐다 갈 것 같은 그림이긴 한데, 예, 현재 음, 많이 뺄 것 같진 않아요. 제 생각에 지금 요, 요 라인을 밀어주 줬다가, 예, 삼천칠백 원 라인 밀었다가 다시 감아주는 그림 아니면은, 그거 아니면은 삼천육백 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눌렀다가 가는 그림 둘 중에 하나 그림 연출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일 좋은 그림은 삼천칠백 원, 예, 지금 부근에서 다시 한번 감아주는, 예, 삼천칠백 원 라인 한번 털어주고 가는 거죠. 그리고 살짝 밀었다가, 예, 거기서 감아주는 그림 나올 것 같아요. 현재, 현재 첫 번째 상황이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삼천칠백 원을 밀고 내려가지고 삼천육백 원까지 흔드는 겁-, 겁니다. 근데 삼천육백 원 자리가 현재 눌러주는 자리예요. 눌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 빠져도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자리긴 합니다. 예. 자, 뭐 일단 뭐 장흐름 대비해서는 리플이 지금 좋은 모습이 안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 분위기랑 지금 궤를 같이 하고 있다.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렸어요. 장 빠지기 시작할 때부터 리플이 음, 시장하고 움직임을 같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리플이 항상 시장하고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예, 아시는 분은 다 제가 설명드려서 아시죠? 자, 시장 올라가면은 리플 빠지고, 예, 리플 빠지고, 또 시장 빠지면은 리플 혼자 올라가고, 이런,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최근에, 예, 저번 주부터 시장하고 리플하고 차트가 맞춰져 가고 있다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시장 올라가면은 시장 올라가면 차트 같이 올라갈 거다, 리플도 시장 올라가면은 리플도 올라갈 거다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시장이 빠지면서 리플도 같이 빠졌죠. 자, 하지만 지금 지금 분명 저도 쇼타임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롱으로 체인지 하는 단계예요. 이제 곧 수익 챙겨내고, 예, 저는 롱으로 다시 갈아탈 거거든요. 예, 그 말은 이제 시장 상승하는데 배팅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어, 추세선, 예, 추세선 그 밑에서 잡아가지고 이제 반전을 노리는 거죠. 반등할 거라고 보고 베팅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 제 예상대로 만약에 시장이 흘러가 준다라면, 제 예상대로 흘러가 준다라면은 음, 리플도 같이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모든 전략 전술 항상 목표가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목표가를 모르면은 이런 플레이 자체를 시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목표가를 찍고 빠진 종목에서는 음, 일단 현물 매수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빠지는 종목에다가 베팅을 할 수가 없겠죠. 예, 선물시장이야 뭐 숏을 치면 되겠지만 현물시장 같은 경우는 그냥 매수 자체를 안 하는 게 맞아요. 자, 근데 지금은 예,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목표가가 저, 저기 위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제가 항상 예, 목표가가 저기 위에요. <laughs> 저기 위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변수는 있어요. 예, 변수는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예, 여기서 제가 이백에서 삼백은 더 간다 항상 설명드렸습니다. 예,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는 더 가는 구간이다, 저 위로. 자, 목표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전술이다. 예, 그리고 제가 늘 설명드렸죠. 예, 제가 롱 가다고 롱 가지고 선물시장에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예, 롱은 무조건입니다. 솔직히 손절이 나갈 때도 분명 있어요. 예, 제가 롱 백 퍼센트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어, 최근에 어, 손절을 한두 번 나갔어요. 두 번 정도 나갔습니다. 두 번 정도 손절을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근데 횟수상으로 보면은 거의 구십구 점 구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어쩌다가 그냥 한두 번 나가는 거라서, 예, 그 전에 뭐 한 백 번 먹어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뭐 목표가를 알고 게임을 하시면은 게임이 쉽습니다. 예, 그냥 어디까지 갈지 알기 때문에 중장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리플 목표가를 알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리플 목표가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 자, 목표가를 알게 되면 기본이 수익 극대화예요. 그냥 꼭대기에 싹 팔고 나오는 겁니다. 자, 유엑스 링크 가지고 항상 설명을 드렸어요. 예, 유엑스 링크 설명을 드렸었다. 자, 그냥 맨날 말로만 설명드리다 차트 보면은 이제 감이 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자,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유엑스 링크 차트 가서 딱 보시면 아, 압니다. 오천이백오십 원을 제가 목표가로 드렸었고요. 타 채널에서. 자, 저희가 뭐 키우던 채널이어서, 예, 그냥 진짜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지? 구독자님들 모으려고, 예, 그냥 먹여드리는 채널이었단 말이에요. 거기가. 근데 그냥 오천이백, 여기서 그냥 차트가 그냥 쭉 올라가서 오천이백오십 원 찍고 쭉 빠집니다. 예, 이렇게 돼요. 그냥. 그냥 여기가 목표가인 걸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 매도를 못 합니다. 자, 올라가면 더 갈 것 같아서. 자, 그리고 그러면 차트 보시면 알 거예요. 그냥 그 이후에 흐름이 어떻게 되나. 제가 늘 설명드렸던 그림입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즉 목표가를 알게 되면은 수익 극대화는 기본이고요. 수익 극대화. 예, 그리고 빠져나갈 자리가 어딘지 정확히 알기 때문에 그 자리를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끌려가요. 끌려가. 그러면은 수익을, 예, 뱉어야 됩니다. 예, 제가 맨날 토한다고 <laughs> 설명했는데 뭔가 어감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예, 수익을 뱉어야 된다. 뭐 비슷한 것 같네요, 느낌이. 자, 뭐 그렇습니다. 뭐 삼백 퍼센트면은 뭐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래갖고 이제 요거 계속 끝까지 만약에 미련 못 버리고 잡고 있으면은 이제 본전 가는 거예요. 예, 본전에서 마이너스까지 그냥 직행합니다. 예, 직행한다. 예, 이렇게 돼버립니다. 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laughs> 자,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예, 번호 띄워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 번으로 리플 목표가라고 쓰셔서 문자하시면 돼요. 자, 전 종목 다 가능합니다. 예, 목표가 음, 리플, 뭐 비트, 제가 추천드렸던 것들 있죠? 트론, 이더, 예, 이런 식으로, 예, 목표가 신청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장기 잡고 계신 분들, 예, 삼 차 카운터, 삼 차 카운터 빼서 준비하셔도 되, 되시는 분들 설명드렸습니다. 자, 본인 중장기 종목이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 예, 그러면은 방어자금 빼서 운영하시라고 설명드렸어요. 이유는, 예, 상승장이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팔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시간이. 자, 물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 꼭대기 혜, 구독자님 혜택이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 혜택, 자, 시장 꼭대기, 예, 시장 꼭대기 관람 영상이 있습니다. 시장 꼭대기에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음, 지옥장 그 이후에 이제 시장 꼭대기 찍고 나면은 시장도 똑같습니다. 여기가 팔천이면은 팔천 찍고 쭉 빠집니다. 예, 다행히 저번 장 같은 경우에 쌍봉 패턴이 나와가지고 그나마 한번 찬스를 줬어요. 근데 찬스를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하, 하는 겁니다. 제가 전에 고가 패턴, 예, 고가 패턴 요것만 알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림이 좀 이상하네요. <laughs> 네, 욕, 어, 욕받은 기분이에요 지금. 자, 아무튼 자, 구독자님들은 예, 그 지옥행 열차가 펼쳐질 텐데, 예, 지옥행 열차에서 돈을 어떻게 버셔야 되는지 꼭대기에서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자, 그리고 이 꼭대기 전에 <coughs> 최근에 혜택 또 하나 알려드렸죠. 꼭대기 전에 예, 찐호구들 들어올 때, 찐호구들 들어올 때 그때가 단타 개꿀장이다. 단타 개꿀, 단타 개꿀장이 펼쳐지는데, 예, 요 개꿀장이 왜 펼쳐지는지 알려드렸어요. 찐호구들이 들어오면은 얘네들이 소, 돈이, 돈이 들어오게 만들려면 변동성을 크게 줍니다. 약간 이런 거예요. 차트를, 예, 보통 찐호구들이 어, 그러니까 종목이 이렇게 쭉 올라가면 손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이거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본인이 매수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차트가 쭉 올라가요. 그러면 손이 나갑니다. 예, 손이 나가요. 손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laughs> 예, 본인이 매수하려고 타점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종목이 쭉 올라가. 그러면은 깜짝 놀라가지고 매수합니다. 예. 그러면은 그런 변동성을 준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왜냐면 제가 늘 말씀드렸죠. 예, 대부분 여러분들은 눈만 속여주면 됩니다. 예, 눈만 속여주면 돼요. 차트에서 눈을 속여주는 거는 차트를 여러분들이 매수하려고 매수창을 이렇게 딱 켜놓고 있었는데 그 순간에 차트를 쭉 올려줍니다. 예, 그러면은 마음이 급해져요, 사람이. 예, 그래서 그렇게 돼요. <laughs> 아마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거의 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거. 예, 그게 눈만 속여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눈을. 예, 눈을 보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어쨌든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눈으로 보고 딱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요 눈을 속여주는 게 사실 차트의 흐름을 순간적으로 확 올려주거나 확 빼버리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변동성이 큽니다. 자, 변동성이 클 때가, 예, 단타 치기 매우 좋은 그림입니다. 예, 변동성이 커야 먹을 게 많아요. 먹을 게. 예, 먹을 게 많아진다. 근데 심지어 돈까지 들어와, 시장에. 예, 그러니까, 예, 이때 잘 치면은 돈 진짜 빨리빨리 불립니다. 이때가 시-, 그러니까 시간 효율이 매우 좋은 구간이에요. 시간 효율이. 자, 아무튼 그때도 알려드릴게요. 그 구간 안에 들어가면. 그 말은 곧, 곧 시장 꼭대기가 온다. 그 뜻도 되겠죠? 예, 미리 예고해드리는 전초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예고, 예고다. 예, 혹시나 본인이 시장 꼭대기 놓치는 경우, 예, 요, 요게 일단 첫 번째예요. 요게 먼저 나갈 겁니다. 요 영상이. 예, 단타 개꿀장, 단타 자신 있는 분들 무조건 도전, 꿀 빠세요. <laughs> 자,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자, 구독자님 혜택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구독 종목으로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이분들은 단타, 예, 단타 신청이 되는 거예요. 자, 단타 하시고 싶은 분들은 단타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본인이, 그러면은 구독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단타 같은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자, 구독이라고 신청하신 문자 내역입니다. 자, 문자가, 문자 받으시면요. 예, 문자 받으시면, 자, 매수 주문 넣고 매도 주문 넣으면 끝이에요.
예, 이러고 돈 챙기시면 끝입니다. 자, 쉽죠? 예, 이거 어려우면 안 돼요. <laughs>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매수 주문 넣고 매수 체결되면 바로 매도 주문 넣어두고 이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체결되면 이제 돈 들어올 겁니다. 자, 일 일 걸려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냈고요. 예, 채널 내에 영상이 남아 있어요. 채널 내 영상 남아있다. 이 종목에 대한. 자, 그 영상에서 타점도 공유해드렸습니다. 타점 공유해드렸고, 자, 종목 같은 경우는요. 자, 오십 퍼센트 예, 상승 예상을 하고요. 예, 해서 그 종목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 타점을, 디테일한 타점을 잡아서 빠져나와요. 자, 디테일한 타점을 잡는다, 여기서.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한 요 구간 안에서 매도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아마 찾아보시면 차트 흐름 이렇게 가다가 그냥 제가 목표가 이천팔백십삼 원 드렸는데 그냥 요, 여기 찍고 빠집니다. 찍고 쭉 빠져요. 예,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 딱 올라갔다가 또 여기서 또 쭉 무너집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돼요. <laughs> 자, 요 구간만 싹 먹고 나오는 거예요. 보통 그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입니다. 예, 첫 변동성. 예, 요 라인이 시간 효율 때문에 끊고 나오는 거예요. 뭐 중장기처럼 들고 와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를 먹어내지 않습니다. 자, 시간 효율 때문에 예, 요, 요 구간에서만 딱 먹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금별로 예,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셔야 되는지 추천을 드릴게요. 예, 시스템을 뚫어내기 위한 효율적인 방, 방식입니다. 이게. 자, 현재 오천이백 이상 운영하시는 분이다. 예, 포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오천이백에서 천만 원 사이다. 예, 요, 이분은 이제 포트 단타 고민하세요. 포트 단타 고민해보자. 자, 그리고 천만 원 밑이다. 백만 원, 십만 원 유단이다. 그냥 무조건 단타로 가세요. 자, 그리고 여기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돈 쓰면 안 된다. 돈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예, 돈 쓸 때가 아닙니다. 자, 저도 여기서 시작했어요. 예, 돈 쓰면 안 돼요, 진짜. 예, 여러분들이 뭔가 목표가 있으시다면 돈 쓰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돈이 더 잘 벌려요. 실력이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보면은 위로 갈수록 돈이 점점 퍼센티지 값이 점점 커집니다. 절대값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올라가세요. 예, 천 단위까지만 올라가세요. 일단 일 차 목표를 천으로 잡으세요. 자, <coughs> 자, 포트 단타 고민하셔야 되는 이유. 자, 만약에 본인이 백만 원을 세팅을 해서 저한테 신청을 하셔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십육만 원이 벌립니다. 자, 천만 원 세팅하시면은 이백육십만 원이 벌리겠죠. 자, 사천만 원을 세팅하게 되면은 천사십만 원이 벌립니다. 자, 요때부터 천 단위가 벌리기 시작해요. 요때부터 이제 월급 단위가 벌리기 시작합니다. 자, 요 구간이 왜 중요해지냐? 월급이 벌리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돈에 손을 대기 시작해요. <laughs> 자, 여기 분들 천 단위까지 올라, 만약에 본인이 여기서 시작하셨는데 올라왔어요. 돈 안 쓸 것 같나요? 씁니다. 예, 치킨이라도 사 먹게 돼요. 요때부터는 자, 이백육십 정도가 벌리기 시작하면 이제 월급 수준이 벌리기 때문에 돈을 조금 조금씩 쓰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어, 본인이 월급을 원하는 건지 단위를 올리시길 원하는 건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본인의 목적이 무언가. 자, 쓰면서 갈 건지, 예, 쓰면서 갈 거냐, 아니면 한 방에 담가서 천, 천, 천만 원 담가서 억을 만들 건지, 예, 십억을 만들 건지, 억을 담가서 십억을 만들 건지. 자, 요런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마다. 자, 목표겠죠. 예, 본인의 목표가 무언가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단위를 올리는 게 목표인지, 아니면은 어, 나는 쓰면서 가는 걸 원하는 건지. 자, 요, 여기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뭐 본인의 목적은 본인만 알고 있으니까요. 자, 아무튼 요게, 예, 단위, 예, 시스템이에요. 일종의 시스템 같은 겁니다. 자, 요 밑바닥서부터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쉽지가 않다. 여기 넘어가면은 진짜 좀 쉬워집니다. 근데 여기도 또 올라가면은 그, 그 다음이 오십이억이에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렇게 돼요. <laughs> 자, 위쪽으로, 예, 뚫고 한번 가보세요. 예, 저도 여기 천만 원에서 백만 원 요 사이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예, 저도 뚫고 올라갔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다만, 어, 어려울 뿐이죠. <laughs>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쉬운 방법을 찾으셔야겠죠. 요, 요대로 만약에 뭔가 본인이 그냥 뭐 실력이 없다라는 전제를 깔고 보면은, 자, 요쪽에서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처음엔 단타를 치다가, 예, 그 다음엔 포트로 담가서 갈지 단타로 갈지 고민을 하셔야 돼요. 본인 실력이 좀 된다 그러면 단타로 가는 거고, 아, 본인이 일단 시간이 없다. 시간이 제일 중요하죠. 단타 치려면은 모니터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써야 됩니다, 여기다. 근데 본인이 쓸 시간이 없어요. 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 쓸 시간이 없으시죠. 그러면은 이제 포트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본인 상황, 목적 이런 거 잘 고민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정리, 정리해드리면 뭐 중장기 포트 이쪽으로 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예, 뭐 리플 목표가, 예, 이런 식으로, 예, 신청하시면 돼요. 리플 목표가. 자, 목표가에 대한 얘기는 말씀을 드렸고, 예, 결국 뭐 포트나, 예, 중장기는, 예, 이쪽으로 방향을 잡으셨다 그러면 종목 잡으시고 목표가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그 꼭대기에서 그냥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게 끝입니다, 매매가. 자, 만약에 뭐 본인이 단타 쪽으로 간다, 예, 구독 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예, 끝입니다. 예, 그러고서 그냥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에서 삼십 사이기 때문에 그냥 한 예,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자, 자, 뭐 어렵지 않죠? <coughs> 자, 차트 보실게요. 자, 시장 흐름 그 사이에 뭐 딱히 뭐 변한 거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차트가 좀 이상해서 깜짝 놀랐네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좀, 좀, 조금 뺐다가 흔들고 갈 거예요. 요 윗, 밑꼬리, 자, 요 밑꼬리 정도까지, 예, 그 바로 전까지 아마 흔들어 줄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빠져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종목 흐름 자체도 지금 조금 안 좋아졌는데 아직까지 좋은 상태입니다. 예, 단타 충분히 치, 치, 쳐보실 만한 구간이에요, 종목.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다섯 종목 유지만 되면은, 예, 떨어지는 자리 잡으시던지 아니면은 치고 올라가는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엑스알피는 뭐 아까랑 비슷해요. 일단 눌리고 있고, 예, 삼십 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삼십 분 봉상 뭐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눌렀다가 갈 거예요. 자, 삼천칠백 원까지 눌리냐 삼천육백 원까지 눌리냐 그거예요. 그것만 조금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엑스알피는 뭐 제가 볼 때 큰 문제는 없어요. 예, 결국 삼천육백 원에서 돌려냈기 때문에, 예, 그 제가 어제 빠지는 그림을 조금 예상해 드렸었는데 요 상승에 대한 기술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어제 아랫꼬리 중간 정도에서 아마 지지받는 모습 나와줄 거예요. 밀어버리면은, 예, 조금 차트 흐름이, 예, 이제 꺾, 꺾일 수 있는 흐름이라서, 예, 내려가던 자리에서 그대로 이렇게 가는 그림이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시장 흐름하고 궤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시장 흐름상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눌렀다가 다시 튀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리고 장 흐름이 그 사이에 조금 받쳐준다 그러면 리플을 언제든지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예, 기술 반등 일단 돌려냈고 상승 흐름까지 만들어낸, 예, 이 패턴, 이 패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보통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최초의 자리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음, 물론 언제든지 꺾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보통 웬만하면 올려갑니다, 여기서. 예, 이전 차트 설명 드렸었어요, 제가. 자, 요거는 설명 드렸었죠. 예, 요거는 무난하게 갈 거다. 예, 그리고 사실 요 패턴이 딱 나오자마자 계속 요거 올라갔는데 제가 계속 썸네일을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게 요 구간이었죠. 그래갖고 요 구간에서 매수를 드렸던 거예요. 제가 매수를 요 구간에 드렸었다. 요, 여기 만약에 혹시나 지금 빠져서 마이너스, 예, 좀만 대기하세요. 예, 올라갑니다. 매도 목표 더 높게 잡아드렸어요. 오천이백오십 원에서 육천오백육십이 원으로, 예, 매도 목표 수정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뺐다 가도 요 구간까지 제가 간다 그러면 가요. 예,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laughs> 예, 제가 간다 그러면 갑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육천오백육십이 원까지 간다. 예, 간다. 예, 시, 시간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예, 제가 간다 그러면 가요. <laughs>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뭐 저는 물러갔다가, 예, 물러갔, 오늘은 끝입니다. 이제, 예, 저희 회사 룰상, 예, 하루에 두 개밖에 못 올려요. <laughs> 예, 하루에 두 개. 예, 그리고 새벽에는 올릴 수 있는데 새벽에는 웬만하면은, 예, 웬만하면 잘 안 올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내일이나 내일 아침이나, 예, 제가 보고서 아침에 장 흐름 봐서 또 올려드릴게요, 영상. 예, 그때 흐름 보고. 예, 그러니까 뭐 오늘은 뭐 단타 치실 분들은 단타 치시다가 뭐 혹시나 출근하셔야 되는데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마시고, 어차피 변동성이 길어야 두 시, 세 시 정도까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구간 안에서만 좀 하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예, 항상 뭐 하더라도 예, 본업에 지장이 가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본업이 망가지면은 본인 투자도 망가져요. 물론 투자가 잘 돼서 본업을 <laughs> 버릴 수도 있겠지만, 예, 뭐 그런 케이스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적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쪽으로 집중하지 마세요. 항상 본업이 일 순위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제가, 음, 제가 뭐라고 조언을 했네요. <laughs> 자, 아무튼 뭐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단타 치실 분들, 예, 잘 치셔가지고, 예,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어, 이제 쇼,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넘어가기 시작했는데 아마 사십 퍼센트대에서 수익 마감할 것 같습니다. 수익 마감하고 롱으로 갈아탈 거예요. 자, 롱 타이밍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시장은 충분히 턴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요새 어, 저번에 손절 두 번 나간 이후로, 어, 타, 타점이 미쳐가지고, 예, 수익 미친 듯이 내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자, 물러갔다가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예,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